안녕하세요. 저는 예희주입니다. 오늘은 자석에 대한 성질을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자석과 클립이고, 여러분 일단 자석이 뭔지는 아시나요? 자석은 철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진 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진짜로 철을 끌어당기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석에 클립을 대보았는데요. 클립이 자석의 양쪽 끝에 많이 붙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석의 양쪽 끝은 극이라고 하는데, 극은 자석 중에서 힘이 가장, 자석을 끌어당기는 힘, 아니, 철을 끌어당기는 힘이 가장 강하다고 합니다. 제가 아는 실험, 자석에 대한 실험이 한 가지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자석을 일단은 판 위에다 놔두고 자석의 근처에다가 철가루를 뿌립니다. 그러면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그것을 자기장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일단은 제가 이거를 여러분한테 제가 알고 있던 정보를 말하면서 제가 선생님이 된 기분을 살짝 느끼기도 했고, 그리고 여러분이 제가 준 정보를 잘 사용하셨으면 합니다. 그럼 이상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!